감사합니다. TV 프로그램 중에서 시골 마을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퀴즈쇼가 열렸습니다. TV 프로의 퀴즈 진행자가 퀴즈를 냈습니다. 호랑이와 사자가 싸우면 누가 이기냐라고 하는 게 퀴즈 문제였어요. 이쪽 팀은 호랑이가 이긴다, 이쪽 팀은 사자가 이긴다, 막 그렇게 말들이 많았습니다. 진행자가 사자가 이긴다, 호랑이가 이긴다, 왜 이기는지 물었습니다. 호랑이가 이긴다라고 말하는 사람 팀들에게 왜 호랑이가 이기는지 말해보라니까 말을 못해요. 근데 무조건 이긴대요. 그래서 반대로 사자에게 가서 사자가 이긴다는 곳에 가서 말을 했습니다. 왜 사자가 이깁니까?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아무도 또 말을 못하는데 한 할머니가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놈은 무섭죠. 사람이든 호랑이든 저승사자가 다 잡아가니 사자가 무섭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센스 있어요. <laughs> 못 알아듣고 지금까지 가만히 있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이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들림받는 인생, 천국 가야 될 인생인 줄로 기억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성도님들에게 서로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윗길을 여러분 다니시죠? 저도 교회 이제 아침에 예배 드릴 때든 출근할 때든 주로 이제 윗길로 오게 되는데, 이 윗길을 오다 보면 원래 이 윗길이 참 이쁩니다. 이 가로수로 이렇게 딱 이렇게 덮여져 있는데 가장 이쁠 때가 있더라고 보니까요. 언젠 줄 여러분 아십니까? 벚꽃 필 때. 여러분, 벚꽃 보러 딴 데 갈 거 없어요. 이 윗길이요, 보통 이쁜 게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저 어디야, 어떤 황전 아파트? 거기까지 전체 벚꽃으로 다 덮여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아름다움을 바로 이런 것에서 느끼기도 합니다. 그죠? 참 아름다운 절경, 경치 이런 걸 보면서 참 아름답다고 느낍니다. 사람들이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은 또 뭐가 있느냐? 저는요, 가끔 건축물을 보면서 굉장히 아름답다고 느낍니다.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진 건축물들을 이렇게 보면요, 어떻게 저렇게 지었을까, 저런 생각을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참 그런 걸 보면서 아름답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또 여러분, 우리 여성도님들은 뭐가 아름답죠? 예, 얼굴을 보면서 아름답다. 참 우리 이명 집사님 은혜가 늘 충만합니다. 하나님 주신 얼굴이 아름답고 맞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이명 집사님 웃을 때가 제일 아름다우니까 자꾸 웃고 사세요. 여성들은요, 아름다운 화려한 옷이나 의상을 보면서 아름답다고 느끼지 않습니까? 아, 여자가 안 느끼고 남자가 느끼는군요. 어쨌건 아름다운 의상을 보면서도 사람들은 뭐하죠? 참 이쁘다, 아름답다 느낍니다. 저는 지난번에 그 신문에 박지성 선수하고 김연아 선수의 발이 공개된 적이 있었어요. 그 발이 보니까 사실 발이 이쁩니까 못났습니까? 봤어요? 못났어요. 근데 그 발이 그 타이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름다운 발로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여러 모양으로 아름다움을 느끼며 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아름다움의 기준이 여기에 머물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바로 이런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아름답다 여기시는 것을 우리도 아름답다 여길 수 있어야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만 세상 사람과 다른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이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참 특별합니다. 이사야 52장 7절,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니까 좋은 소식을 공포하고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 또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니까 아름답도다라고 시작하면서 그 뒤에 뭐라고 말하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복음 전하는 발이 가장 아름답다는 거예요. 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발이 하나님이 보실 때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아름답다고 여기는 것이 이처럼 하나님이 아름답게 여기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름다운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고, 그런 자가 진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성소의 모든 성도님들은 바로 복음 전하는 발이 가장 아름다운 발인 줄로 믿고 그 발이 되기 위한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내고 걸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러면 이 복음 전하는 발이 아름다운 발이냐? 여러분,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죠?
생전 처음 듣는 것처럼 왜 그래요? 인간의 여러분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세례받을 때 다 문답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 우리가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랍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도대체 뭘까? 요즘 우리 피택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 우리를 부르신 목적, 그것은 바로 누구를 통해서 볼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삶을 살아갔느냐를 보면 그분은 오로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서 그의 생명을 마지막까지 불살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철저하게 보이시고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그 복음을 완성하되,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선언하셨는데 그것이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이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뭐죠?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당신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한마디로 요약하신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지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곧 임할 것인데 너희가 임하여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너희는 보았고 그렇게 살아갈 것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영화로운 삶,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 전도하는 것이 바로 뭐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초대교회에서 이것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미 초대교회가 지어지고 제자들을 통해서 바로 이러한 삶이 그들 가운데 개성되어졌어요. 여러분, 바로 이처럼 이 복음 전하는 일은 바로 뭔 거죠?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무엇을 볼 때 가장 아름답다, 추하다는 것을 어떻게 결정할 수 있느냐? 그 기준이 있잖아요. 지어진 목적대로, 만들어진 목적대로 쓰여질 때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고, 그 목적을 벗어나면요, 사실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름답다, 아름답지 않다는 각자 주관적인 것 같지만 객관적인 기준이 있어요. 그것은 목적대로 사용되어지냐, 목적대로 살아가냐, 이것이 아름다운 겁니다. 제가 인터넷 자료 검색을 한다고 막 검색을 하는데 갑자기 팥빙수 그릇 이러더니 재떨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laughs> 갑자기 광고가 탕 떠요. 뭔가 싶어 내가 클릭하고 들어갔더니 팥빙수 그릇이 재떨이입니다. 재떨이 그릇이 팥빙수 용기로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셨습니까? 몰랐죠? 제가 이 집이 어딘지를 모르겠는데요. 보니까 제가 그래 하도 궁금해갖고 인터넷을 또 검색해봤어요. 재떨이 팥빙수 이러니까 뜹니다. 재떨이에다가 팥빙수를 담아서 파는 집이 있다는 얘기예요. 발상의 전환이기는 하나 나는 안 먹을 것 같아. 여러분 먹겠습니까? 그거 왜 먹어? 좋은 용기 천지로 나놓고 왜 재떨이에다가 팥빙수를 담아 먹습니까? 여러분, 이 재떨이는 어디에 쓰여질 때 이 기능을 다하는 거죠? 담배 재털라고 하는 거지 거기다가 왜 음식을 담아 먹냐 이 말이죠. 아름답지 못해요. 요즘 가끔 이렇게 제가 한 번씩 부산 나갈 때 버스를 타고 나갈 때가 있습니다. 시외버스를 저희 집에서 타면 금방 가요. 그래서 전철 타고 나가기도 하고 하는데요. 버스를 이렇게 타보면 가끔 젊은 아주 어린 학생들이 탑니다. 우리 사랑이도 참 앳된데 사랑이보다 훨씬 앳된 애들이 타는데요. 사랑이보다 더 어른같이 탑니다. 보는데 얘는 반드시 보면 지금 누리 정도 또래밖에 되지 않는 아이인데 화장이 얼마나 짙은지, 또 보니까 과간이야 힐은 또 어디서 사다 신었는지, 핸드백은 들었는데 엄마 걸 들었는지, 얘가 도대체 이게 지 눈에 아름다운 것인가 할 정도로 참 화려거시기 합니다. 애들은요, 애들답게 옷을 입어야 아름다운 거예요. 예? 단정하고 단촐하고. 사실 저 나이 때는 티 하나만 입어도 뭐예요? 예뻐요. 왜? 주름이 없잖아. <laughs> 피부 미인이잖아. 피부 미인. 저 나이 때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반대로 여러분 드러나 보셨습니까? 연세든 노인이 처녀처럼 옷을 입고 가는데 뒷모습을 보고 총각이 나하고 차 한잔 먹자고 돌아봤는데 돌아보는 순간, 예, 참 거기까지. <laughs> 여러분, 연세가 들면 연세가 든 대로 기품이 있을 때 아름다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기품이 드러날 때 그의 삶이 묻어나고 아름다운 거죠. 예? 연세가 드신 분이 청년처럼 화려한 복장을 하고, 예? 머리에 빨간 머리, 파란 머리, 이거 참, 네, 이뻐 보일 수는 있으나 이쁜 것과 아름다운 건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 참 아름다운 것의 기준은 그 목적대로 있을 때 아름다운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 원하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지으셨는데 그 목적대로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뭐하다는 거예요? 가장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목적대로 살아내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왜 복음 증거하는 일이 아름다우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아끼는 분은 원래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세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가장 사랑하죠. 근데 그 예수님을요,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내어줬습니다. 복음을 완성시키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에게 비참한 인생을 그만 살게 하시려고 이 땅의 수많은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자녀를 내어주셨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이해가 되십니까? 가장 사랑한다면서 어떻게 그 아들을 내어줄 수 있습니까? 의구심이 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방송실에 준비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인지 영상을 한번 보시면 왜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지를 여러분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잠시 불을 꺼주시고요. 영상을 한번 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7분 영상입니다. 한번 자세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Vždycky, když svítí, tak víš, že na tebe někdo myslí.
Aha. Ty jsi hlava. A teď doopravdy.
Víš co? Bychom museli zrušit lece. Za hodinu pojede vlak, jo? Za 30 minut pro tebe přijdu a půjdeme nahoru a budeme pouštět šoupátka, jo?
Jaký šoupátka?
Položíme most. No, mostem položíme most, jo?
Jo!
30 minut sedět, nikam neběhat. Jo, jasně.
Tati! Tati, ten vlak jede moc brzo!
Láďo! Láďo! Láďo!
Vy máte oheň? Oheň.
I'm sorry. You are a nice boy, but I'm too beautiful for you. Goodbye, Brad from America.
Jede, jede mašinka, kouří se jí z komínka, jede, jede do dálek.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사랑하셨지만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만큼 이 일은 하나님 앞에 중요한 일이고, 그래서 이 일을 우리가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목회자들을 만나면서 또 많은 선교사님들을 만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이 땅에 수많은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스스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고 인생을 바치는 주의 종들을 그 어렵고 힘든 현장으로 몰아가시는지를 나는 깊이 깨닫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을 만나면 그 인생이 너무나 고달픕니다. 지금 이 시대에 보여지는 화려한 분들의 목사님들의 인생은요, 극소수입니다. 나머지는 하루하루 살기가 어렵고 힘든 목회자가 다반사입니다. 하나님은 이 주의 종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너무도 잘 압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래서 자기 인생을 스스럼 없이 자기 가족을 고통 가운데로 몰아가면서까지 하나님에게 사랑을 고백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 저는 풀러에서 많은 선교사님들을 만나면서 그 선교의 현장에서 얼마나 고통당하고 있는 주의 종들을 많이 봤는지 모릅니다. 자식을 그 선교 현장에서 묻어야만 하고, 그 선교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선교 나갔다가 그 아프리카의 풍토병에 걸려서 본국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비용이 없어서 그 자체로 약을 투여하다 결국은 아들을 잃고 마는, 그래서 그 땅에 묻으면서 안식년을 받고 돌아왔을 때 그 부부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는지를 저는 옆에서 봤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지 않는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드리며 자식까지도 내어놓는 그 주의 종들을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하는 자들을 복음의 현장으로 내몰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 복음 증거하는 일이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소중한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몇 년 전에 병원을 갔습니다. 중환자실에 성도님이 위급하다 그래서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 중환자실에서 옆에 한 여성도님을 봤는데 집사님인지 권사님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때 병원을 갔을 때에 그 옆에 90쯤 돼 보이는 연로한 할아버지 한 분이 누워 있는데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려고 그래요. 근데 거기에 무릎을 꿇고 있는 한 여성도가 있는데 딸 같아요. 무릎을 꿇고 눈물로 아버지에게 복음을 호소했습니다. 아버지에게 복음을 받아들일 것을. 아버지는요, 희미한 정신 가운데서 눈으로 깜빡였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딸은요, 마지막 영접 기도를 시키면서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 눈물의 기도가, 눈물로 호소하는 그 복음은 결국 마지막 아버지의 인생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있었던 것이죠. 나는 그 장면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무릎이고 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에 가장 아름다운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소중한 일은 무엇인지 우리가 이제 행복전도축제를 앞두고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를 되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행복전도축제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본 영상처럼 우리가 생명 얻었음을 아는 자이고 이 땅의 수많은 자는 그 열차에 탄 사람처럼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죽이셔야 했는지를 알지 못한 채 각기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었음을 우리가 증거한다면 그 걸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전도 축제를 위해서 우리의 가장 아름다움은 무엇이고 우리가 가야 될 걸음이 어떤 길인지를 돌아보고 이 전도 축제를 하나님의 마음에 동의하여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자를 이 성소에 보내어주는 진정한 행복이 우리 안에 찾아드는 축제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